아니, 그 알아진다라는 것이 그 경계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알아짐이 생기는 겁니까? 아니면 그 늘 알아짐이라는 것이 있는 겁니까? 네.
늘 알아짐이 있습니까? 이러면은 여기가 알아지는 게 있습니까?
네.
알아짐은 항상 이와 같습니다.
이러니까
알아짐은 항상 이와 같아요. 자, 몸은
네.
이 감촉이 없으면 알아짐은 없습니다.
네.
예? 귀는 소리가 없으면 알아짐이 없습니다.
네.
눈은 뭔가 보이는 게 없으면은 알아짐이 없습니다. 자, 다 눈, 귀, 코, 혀, 몸 아무것도 없다면은
그 알아짐이 찰나찰나 생겼다가 사라지고 생겼다가 사라지고 이렇게 그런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런데 보세요. 요게 항상 하는 것 같죠? 이건 항상 한다는 것은 생각만 항상 하는 거고, 눈의 알매는 항상함이 없어요.
네.
이게 뭐가 바뀌어도 바뀝니다. 빛이 바뀌든, 빛이, 가령 예를 들면은 빛이, 자, 태양이 져서 떠서 저렇게 지나간 것 같죠?
네.
왜? 태양 각도에 따라서 다 빛이 세기도 다르고 다르죠? 보세요. 우리 이 눈을 치워보면요, 눈이 녹는 걸 보면요, 같은 데에도 요 각도에 따라서 눈이 녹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뭡니까? 빛이라든가 열이 닿는 이게 이 각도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각도뿐만 다르겠습니까? 각도가 다르다는 것은 뭡니까? 태양이 이어서 하면 요 각도, 요 가면 요 각도, 요 가면 요 각도. 그러니까 이렇게 바뀐다는 것은 사실은 이게 태양이 1분마다 이렇게 움직이나요? 계속 움직인다는 것은 찰나찰나 하여튼 매 순간도 같을 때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비치는 이 빛, 이어서 눈에 들어온 이것은 한순간도 같은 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앎이라는 것이 항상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앎이 있는 것인 거예요. 이게 없으면 이것에 대한 앎은 없죠? 그러니까 항상 하는 앎이란 없는 것인 거예요. 항상 아는 뭐가 없는 것인 거예요. 이게 있음으로써 앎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깨어있음을 거울에다 비유를 하죠. 거울 앞에는 어떻습니까? 요 거울이 있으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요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동시죠? 이게 들어오고 나면 한참 알아차리려고 해가지고 알아차리나요? 이거 알아차리려고 안 하면 이게 안 알아지나요? 이거는 뭐 알아차리고 말고 내가 알아차린다는 의식도 없이 들어가면 바로 알아지는 거죠. 나가면 바로 알아짐이 없죠. 자, 이 거울의 비유를 해놓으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냐? 거울과 같이 항상 하는 게 자꾸 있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거울을 비유를 하니까. 어? 이게 있으면 암도 거울처럼 이게 동시다, 가령 이런 거다라고 하는 요 작용에 대한 비유지. 거울이 항상 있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요게 여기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거와 요것에 대한 앎이 작용이, 암도 요게 있으면 요게 있고 요게 없으면 요것도 없고 라고 하는 요것 또한 동시인데, 거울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런 건데, 거울에 비유하는 요쪽 면만 하다 보니까 다시 요걸 붙잡아가지고 거울이 항상 있다라고 해서 마음이 항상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예? 거울에 비유를 한다는 것은 요렇게 암과 요것이 있으면 이 앎이 있고 요것이 없으면 앎이 없다라고 하는 요 작용적인 측면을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한 건데, 거울은 판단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비치는 그대로 깨끗하든 더럽다든 깨끗하다 더럽다 하지도 않고, 응? 그런다는 그 측면을 가지고 얘기한 건데, 저 그래 거울처럼 이렇게 항상 있는 거 아니냐 그러고, 이 마음이 거울과 같이 항상 있는 거 아니냐라고. 아이 세상에 하여튼 머리가 잘 돌아가서 탈이지요.
그걸 또 참나라고 가르친다고요.
그러니까 그걸 또 참나라고까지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예?
아이고 참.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저기 개소리가 들리니까 아 개소리가 알아지다가 조금 이따 저기서 뭐 자동차 소리가 들리면 아 자동차 소리가 알아지는데 그 사이에도 계속 앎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거죠.
거기서 모든 걸 만들어낸다 그러고.
계속 앎이 이어진 게 아니라, 그렇죠.
어떤 앎이 무엇인가가
그러니까 그것은 계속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러는, 그래서 좋은 말이 찰나생 찰나멸한다고 그러죠.
계속 찰나찰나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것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계속 되는 것 같죠. 찰나생 찰나멸 한다면은 계속이다 말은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자, 부처님이 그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요게 있으니 사람들이 요게 윤회를 한다, 요거는 영원하다, 요게 불생불멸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부처님이 상견이다, 항상 한다라는 견해다 그런 거예요. 또 한쪽에서는 일어났다 사라졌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그러니까 자, 이건 뭐 어차피 일어나 사라진다가 아니라 이것은 저 다 바로 태어나서 다 죽지 않냐. 죽으면 끝인데 죽기 전에 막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떵떵거리고 먹고 살아 그냥. 어차피 죽으면 끝이야 라고 하는, 끝난다라고 하는 단견. 그래서 부처님은 상견도 아니고 단견도 아니다. 그것을 갖다 연기로 설명하신 거예요. 자, 봐라. 요것은 일어났다 사라지니까 요것이 일어났다 사라지면 요것이 있으면 요 작용도 있고 요것이 없으면 요 작용도 없는데 요것이 있으니까 요 작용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요걸로서 요거는 일어나고 사라지니까 항상 하지 않고 끝나지만은, 일어났다가 끝나지만은, 요것이 있으므로 요것이 있으니까 온전히 끝난 게 아니라 계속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것이 끝이다라고 할 수도 없자. 왜 끝이라고 할 수 없냐? 보세요. 자, 물결이, 제가 맨날 물결 비유듭니다만, 물결이 요 물결이 요 물결 가지 않아요. 돌을 하나 뽕 때리면은, 돌을 하나 물에 탁 넣으면은, 그것은 돌이 들어가니까 뽕 들어갔다가 뽕 들어가고 난 다음에 여기 톡 튀어 오르는 거예요. 요거는 계속 오르락내리락만 해요. 그러면 요것이 요러면은 옆에 요렇게 또 생겨요. 요것이 생기면 또 옆에 또 생겨요. 그런데 요게 요렇게 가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옆에 물결은 요것의 모양과 크기와 방향과 이런 것이 그대로 옮아간 것처럼 똑 닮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것이 이렇게 크면은 이것도 크고, 요것이 둥근 형태면 요것도 둥글고, 요것이 적으면 요것도 적고, 요것이 뾰족하면 요것도 뾰족하고, 물결이 항상 그렇게 작용되지, 요거는 둥근데 요거는 뾰족하고, 요거는 뭐 요렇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물결의 파형은 똑같아요. 요게 이렇게 변하지 않는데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항상 하지 않아도 요 성질이 그대로 똑 넘겨받은 것처럼 또 일어나서 이것은 항상 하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해서 또 옆에 이것 때문에 이것이 있으니 이것이 있어서 이것이 그대로 성질이 옮아간 것처럼 돼 있으니 끝난 것도 아니다. 그래서 항상함도 아니요 끝남도 아니라고 연기로 그것을 설명하신 거예요.
아까 거울의 비유 얘기하면 거울에 뭐 주먹을 이렇게 하면 주먹이 나타났다가 빼면 사라진다.
예.
근데 사람들은 주먹이 빼도 여기는 무언가는 비치지 않느냐.
<laughs> 예, 거울은 계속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뭔가 주먹은 안 비치더라도 주먹을 빼면 또 딴 거라도 비치지 않느냐 이렇게 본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착각이 생겨서 어리석음이 생긴 거죠. 무지가 생긴 거죠. 부처님은 그래서 뭐라고 그럽니까? 거울이라고 하는 요것도 일어났다 사라지는 거다라는 거예요. 요것도 요것처럼 요게 일어나고 사라지지 요것도 일어나고 사라지는 거다라는 것인 거예요. 그래서 반야심경이 뭡니까? 색불이공 공불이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자, 색만 공이 아니라 수상행식, 식이라고 하는 이게 여기 거울과 같은 것이 식인 거예요. 거울과 같은 것이 부처님의 말씀으로 용어로는 식인 거예요. 식도 공이라는 거예요. 색이나 요 물질이라고 하는 이런 거나 느낌이나 생각이나 요 식이랑 거울과 같은 요게 알아지는 요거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 또한 작용되는 거다. 오온이라 이야기하는 것도 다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는 이 작용이다라는 것인 거예요. 거기에 색, 수상, 행식 이 식도 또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매가 없어.
근데 자꾸 이 식을 가지고 항상 하는 거라고. 어? 왜? 그렇게 되지 않냐고. 자, 저게 일어나면 저게 알아지고, 이게 일어나면 이게 알아지고, 동시에 알아지는 것 같고. 그러나 이치적으로 이치에 대한 분명한 얘기가 있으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다라는 거예요. 비유가 그렇지. 비유는 거울은 항상 한다라고 하는 이 비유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응? 거울은 분별, 규정, 단정, 평가, 판단함도 없고, 그냥 나타나면 나타났다가 없어지면 없어지는 요 작용적인 측면, 이것을 가지고 거울로 비유를 한 거지. 이 거울처럼 이렇게 항상 있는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것을 비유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붙잡지 않는.
근데 그런 식으로 항상 있는 것처럼 그 쓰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그거는 그냥 파도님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표현을 그렇게 했는데.
자, 어떻게 확인하는가? 보세요. 요즘 재밌어가지고, 잘 읽혀져가지고, 요즘 막 쓱쓱쓱 넘어가가지고, 제일 처음에는 잘 안 넘어가지만, 이렇게나 봤어요. 항상 여기에 보면은, 저술가인, 이 원호 극근 스님이 그러는 거예요, 항상. 자, 말이나 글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물어요, 맨날. 자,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묻고, 그 예를, 공안을 예를 들어줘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그렇게 되려면은, 자, 그렇게 어떤 이 선사처럼 되려면은, 조사처럼 되려면은, 부처님처럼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깨달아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안다라는 것. 자, 파도님이, 자, 항상 하는 게 있다, 없다. 파도님한테야 똑같겠지요. 예? 누구 말을 더 그럴 수 없잖아요. 예를 들면 달라이 라마가 이야기한 거하고 우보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어? 달라이 라마가 이야기하면 더 그럴듯할 거겠지요. 예를 들면은 조계종 종정이 이야기하는 거하고 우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하고, 예? 조계종 종정이 이야기하면 더 그럴듯할 것 같죠? 자, 그러니 그런 거 말고, 그거야 또 언제 예를 들면 뭐 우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누가 아나요? 어?
맛있다.
가령 저 오프라 윈프리가 어떻게 알아가지고 우버를 오프라 윈프리 한번 출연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야단 나가지고 야 우리나라 종정보다 더하다 뭐 알 수 없잖아요. 그러되면은 아 그럼 또 우버가 맞나? 이래가지고서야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죠. 자, 어떻게 알 것인가 라는 것은 스스로 알아야만 해결될 문제죠. 세상에 유명하다는 사람이 나서 이 사람이 유명하다라고 세계적으로 막 온갖 언론에서 나오고 하면은 또 그게 맞는가? 아이씨, 그거 아니고 또 이 사람이 막 나와서 그러면 또 이게 맞는가? 이래가지고서야 한평생 그럴 뿐이죠. 어떻게 분명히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말에 놀아나지 않고 스스로 분명할 수 있겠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네? 그럼 스스로 알 수, 왜요?
아, 요게 완전히 되게
예. 예. 어떻게 스스로 알 수 있는가, 스스로 분명해질 수 있는가 이거죠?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도라고 하는 것이죠. 부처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부처님이, 우리는 부처님 제자 제자 하면서 도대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그냥 똥같이 여겨요, 항상. 말만 부처님이지. 생각 속에나 부처님이지. 아니, 부처님이 초전법륜경 제일 처음 가르침을 펼치실 때, 그때 그것은 대승이나 소승이나 사실은 그 초전법륜경에 대해서는 별 이의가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그거 가지고 다투지 않아요. 거기에 보면 분명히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중도로서 명지와 해탈에 이르렀다라고 그러셨어요. 명지와 해탈. 명지와 해탈. 해탈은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는 거고 삶에서. 명지는 분명한 이해, 밝은 지혜인 거예요. 중도로서 된다고 그랬어요. 중도로서. 근데 이 도대체 중도로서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이의가 없으면서 이것은 전부 다 귓등으로 듣는지. 예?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부처님은 뭐예요? 중도로서 되기 때문에 나는 죽어도 괜찮고 나하고 관계없이 너는 도만 알면 되고 도만 닦으면 된다. 그래서 중도가 뭔지 그 다음에 중도를 다시 팔정도로서 온통 중도를 설명하셨잖아요. 자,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두셨는데도 응? 가령 누가 깨닫게 해준다, 뭐 누구 말이 어떻다, 도 닦을 생각을 안 하고, 자, 스스로 분명해지는 것은 도인 거예요. 도. 도. 그래서 부처님은 가령 아까 마하 사티 빠타나 숫다 대념처경에서도 바로 유일한 길이다. 이 도라고 하는 것이, 중도라고 하는 것이 깨달음과 해탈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곳곳에서 수행 관련된 것을 관념화된 경 말고, 가령 존재가 어떻고 뭐 극락이 어떻고 뭐 아미타불이 어떻고 이런 거 말고, 모든 수행 관련된 경에서는 예외 없이 전부 도로서 그렇게 된다고. 자, 그러면 도가 뭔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도의 삶이 되도록 도가 도라고 이름하는 그런 상태가 되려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스스로 분명해져서 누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 말에 놀아나지 않고 스스로 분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맨날 그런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거예요. 자, 말끝마다 그래요. 말끝마다.
다 하시면서 와 보시는데 다 하시면서 그거 와.
왜? 왜냐면은, 자, 사실은 이 문제는 언어에 자유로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언어에 익숙하지 않아요. 단지 그럴 뿐인 거예요. 언어에 익숙하지 않아요. 어떤 말을 쓰냐는 것은 문화적인 산물이에요. 그 동시대 사람들의 문화적인 산물인 거예요. 근데 그때 쓰는 그 말을 이해하려면은 그 말에 익숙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간화선 한다든가 또는 뭐 조사선을 한다든가 선을 한다는 사람들이 사실은 그 언어에 대해서 익숙하지 못하면서 모르면서 그 언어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앵무새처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예.
예. 도대체 그 말이 가리키는 바가 뭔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언어에 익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보면요. 이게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같죠. 그것만 똑 떼놓고 보면은. 그런데 이걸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가령 여기에 있는 공안은 그 앞에 있는 어떤 책의 어떤 기재를 인용한 것도 있고, 어떤 저기 뭐 고사성어를 인용한 것도 있고, 응? 역사적인 사실에서 인용한 것도 있는 거예요. 그 한자만 가지고 알 수가 없어요. 한자만 가지고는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같아요. 응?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모르잖아요. 그걸 모르고 한자로 가지고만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말로서 그런 것을 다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 사실 우리가 교학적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예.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찰나, 지금 이게 중요하고 이게 이 찰나가 중요하지 꼭 그렇게 옛날 그 어록들을 하나하나 봐가면서 그렇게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있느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자, 제가 뭡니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항상 도를 이야기하죠. 예?
그러니까요.
항상 도로서 분명해진다.
예.
그러니까 스스로 도를 점검을 해라라고 맨날 이야기하죠.
네, 지금 이 차 이게 중요한 거지.
사실은 선문답도 맨날 그 이야기인 거예요.
예.
맨날 도 점검을 하고 있는 것인 거예요.
우리는 안 봐도 되죠.
응. 예?
저거
예, 예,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사실은 가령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거예요.
예, 맞아요.
단지 언어가 틀렸을 뿐인 거고, 표현하는 그런 가령 어떤 시대적 배경에 의한 그 문답의 형식이 달랐던 뿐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소크라테스는 그 당시에 그런 대화법으로 했고, 예를 들어서 그 선문답하는 그 달마대사 이후로 거기는 그런 그 당시의 언어로서 그렇게 했을 뿐인 거고, 과학자들은 과학적인 용어로서 그렇게 문답을 하고 있는 거고, 이런 것이 뿐인 거예요. 이게 다 다른 얘기가 아니라 진리란 동서고금 막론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과학적 진리 따로 있고 우리 일상의 진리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란 모든 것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똑같이 다 통할 수 있는 것인 거예요. 단지 언어가 다를 뿐인데 그 다른 언어에 대한 이해만 있다고 한다면 다 똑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 뿐인 거예요.
그러나 잘못 이해를 하면은 지금 교학적으로 또 흘러갈 그런 그게 있겠더라고요.
예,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교학을 하지를 않죠. 교학을 하지 항상, 예?
아니 근데 지금 조금 전에 박사님도 우리는
그냥 볼 뿐이죠, 그죠? <laughs>
그거 볼 필요 없죠 하니까 문의가 바로 그런 쪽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아니, 아니, 그거는 그냥
예, 그렇습니다. 예.
교학적으로 이제 다 흘러갈 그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이야기를 하고 도의 점검을 통해서 스스로 분명해지라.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스스로 자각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듯이 여기서도 계속 사실 그 점검을 해주고 있는 것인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 바로 도라는 상황이 되게 해주든가, 도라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사실 알려주든가, 그리고 안다 그러면은 정말 내가 이치를 아는지 모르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는 거, 그 두 개를 뿐인 거예요.
적용하는 거.
어? 자, 그러면 내가 이치를 이야기할 테니 너가 아는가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어? 자, 그런 얘기일 뿐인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단지 언어가 다를 뿐이지, 그 시대적인 상황에 따른 문화의 차이에 따른 언어가 다를 뿐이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애매하고 뜬구름 잡기 식이 아니라 너무나 분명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분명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분명한 말로 할 수 있는 거예요. 현재의 말로.